네, 저는 오늘 꿈을 현실로 바꾸는 이 뭘해도 되는 운명 5번째 거 갖고 왔는데요. 지금 5번째가 뭐냐면 어떻게 꿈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 주파수를 맞추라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려면 주파수, 진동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분은 이 얘기를 해요. 최면, 프로그래밍, future facing. 이 얘기는 내 안에서 내가 최면을 걸지 않으면 그 잠재의식의 힘을 굉장히 끌어다 당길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상상하고 믿든지 인간의 마음은 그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다. 나폴레옹 힐도 이 잠재의식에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많이 언급하신 분 중에 한 사람이세요. 자기 최면, 몰입의 세계로 빠져야 되는데 우리는 부정적인 상상으로 망상 활성계를 굉장히 색칠해버렸거든요. 검게. 그래서 욕망하는 성과를 끌어당길 수 있도록 이 망상 활성계를 다시 프로그래밍 할 필요가 있는데 프로그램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최면을 활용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한된 신념을 없애는데 최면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한 트라우마나 엄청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발이 묶인 코끼리처럼 나가지 못한 사람들은 최면을 걸다 보면 그게 잠재의식에 굉장히 뿌리 박혀 있는 부정적인 신념을 발견한다고 하고 최면을 걸고 나면 그 사람이 그 부정적인 신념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본인이 또 놀라울 정도로 자기한테 굉장한 걸 발견할 수 있는 순간이 온다고 하는데 최면을 하려면 긴장 완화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시각화하고 비전 보드를 만들고 자기 확언을 하고 이 모든 게 뭐냐, 내 안에 있는 잠재의식에 내가 스스로 최면을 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란 말도 나오긴 하는데 사실 TV나 인터넷이나 이런 스마트폰을 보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그 컨텐츠를 만든 사람의 잠재적으로 심어놓은 있는 그런 의식들을 저희가 자동으로 흡수하게 되거든요. 그게 프로그래밍인데 그래서 광고에도 잠재의식 광고가 굉장히 우리도 모르게 스며들게 만드는 각인 효과를 굉장히 많이 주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프로그래밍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데 그래서 이분은 TV를 보지 않는다고 해요. 최신 뉴스도 신경을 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중매체는 매우 강력하게 최면을 거는 방식이라고 얘기하고 위정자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제1로 대중들을 현혹시키거나 조종, 통제할 때 쓰는 수단 중에 하나가 대중매체이고 그걸 장악하려고 굉장히 애쓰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감각을 깨우는 집중의 기술이라고 해서 사실 최면을 끌려면, 최면에 성공하려면 자기 감각이 이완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딱딱한 상태에서는 최면이 잘 걸지 않고 완화, 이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최면이 제일, 제일 잘 거는데 명상이나 기타 여러 가지 요가나 여러 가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를 해보고 자기 스스로 최면을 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자기 최면을 잘 걸수록 더 많이 믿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호오포노 같이 자기 정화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최면에 들어가기 전에 자기 안에서 죄의식이나 죄책감, 수치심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들로 쌓여 있으면 이게 뚫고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자기 최면을 하기 위해서는 정화라고 하는, 용서라고 하는 단어를 이분이 얘기하신 것 중에 하나이고요. Future pacing이라고 하는데 pacing이 그 속도에 맞춰서 주파수를 맞춘다는 의미랑 같은데 자기 최면을 통해서 원하는 성과의 주파수를 맞추고 면 나머지 세 개는 무시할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즉 future pacing 가능한데 현실에 존재하는 동시에 미래로 통하는 길을 상상하며 이렇게 말하면 좋다고 한대요. 나는 이제 원하는 것을 이뤘어. 이미 나는 다 이루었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모든 현재의 몸과 마음과 이런 거 일치시키면 이게 그대로 상상한 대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누구나 가능하다고 이분이 얘기하시고요. 5장의 summary 요약은 뭐냐면 인간의 성과를 만드는 것은 의식적인 게 아니라 잠재의식적인 마음이다. 자기 최면으로 잠재의식을 초기화, 포매시키고 그게 당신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일으켜 세울 새로운 신념을 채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는 잠재의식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니까 점진적으로 긴장을 완화하는 방법을 본인 스스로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긴장이 풀려야 자기 최면을 통해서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릴 수 있다고 하고요. 대중매체는 가급적이면 보지 말라고 합니다. 내면을 재설계하는 내가 아니라 다른 타인이 나를 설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에 하나가 대중매체, 인터넷 여러 가지 그런 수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성과를 거두었다고, 나는 이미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 망상활성계가 그렇게 자극을 하며 목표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인식하면서 내 몸과 마음을 그 목표로 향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루고 싶은 성과 앞에서 위축될 때는 당신에게 또 다른 내가 있어서 그 내가 이룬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기도 모르는 잠재력이 튀어나와서 당신이 원하는 성과를 이루게 해준다고 이분은 얘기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장은 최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우리가 유명한 박세니 여러 가지 분들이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대중한테 다가가기 전에 최면을 많이 배워서 그 대중들의 강의 중에 굉장히 그 부분을 잘 활용하기 때문에 거기에 갔던 사람들이 빠져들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중요한 건 남한테 걸려든 체면은 그건 내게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 또다시 자기가 벽에 부딪혔을 때 더 움츠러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자기 체면은 자기가 거는 걸로 오늘 이렇게 마무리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